네, 경북대학교 병원에 들어가는 GPS 설비 시계입니다. 여기 지금 무선장치로 작동되는 시계를 보시는데요. 지금 임상병동에 들어가는 지금 시계들입니다. 자, 현재 시간이 맞는지 보시겠습니다. 한번 그거 한번 눌러보시죠.
국내 시각은 1번을, 세계 주요 도시 시각은 2번을, 8시 51분 40초입니다.
네, 시간이 잘 맞고요. 요건 이제 모시계 장치고 지금 충전도 시키면서 동시에 데이터를 공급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이제 임상병동에 하나씩 들고 가시면서 지금 상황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배선을 다 뽑아도 GPS 시계 시간에 대해서 작동하는 무선 장치입니다. 네, 이상입니다.